네, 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상대원 3구역 소액 투자로 가능한 빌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원 3구역은 이제 총 세대수가 8,800세대입니다. 9,500세대 예상하고 있었는데 조금 줄었고요. 3구형, 5구형, 74형, 84형, 104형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제 주민대표회의 추진을 위해서 동의서 과반수 얻어서요. 지금 성남시에 승인 요청한 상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 1번입니다. 매매가는 2억 9천입니다. 매매가 아주 저렴하고요. 보증금이 9,450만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실투자 현금, 초기 투자금은 1억 9,550만원입니다. 기존에 나와 있던 빌라들 제가 소액 투자로 골라서 이제 소개해드렸던 이 빌라들보다 투자금이 한 1,000만에서 2천만원 덜 들어갑니다. 자, 지분은 6.9평이고요. 공동주택가 1억 4,100입니다. 1억 4,100. 전용 면적은 53제곱미터고요. 자, 방 3개고요. 욕실 하나고요. 반지층, 지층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요 임대 보증금 보시면 9,450만원, 실투자금 1억 9,550만원. 그래서 굉장히 투자금이 적게 들어가는 매물이고요. 예상 권리가는요, 2억 3,970만원, 한 2억 4천 정도 됩니다. 대략 한 2억 4천 정도. 그래서 이 매매가하고 차이가 한 5천만원 정도 납니다. 자, 84형 아파트 전제했을 때 추후에 납부해야 되는 분담금은요, 6억 5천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 매입가는 빌라 현재 매매가 하고요. 추후 분담금 더해서 9억 4천 정도 예상이 됩니다. 9억 4천. 자, 시세는 이제 14억으로 보고요. 예상 수익은 4억 6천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235%입니다. 기존에 있던 요 소액 투자 빌라 매물보다요, 수익률이 월등하게 앞섭니다. 그래서 오늘 신규로 추천해 드렸고요. 자, 두 번째 빌라하고 한번 잠깐 비교를 하시면요. 요 2억 9천인데 매매가가 3억 3천, 요 4천이 높습니다. 두 번째 빌라가. 투자금은 뭐 이쪽 오늘 소개드리는 거 이제 조금 적게 들고요. 자, 예상 권리가를 보시면요. 요게 한 2억 4천 정도, 2억 4천 정도고, 오늘 2억 한 6,900 정도, 뭐 한 2억 7천으로 잡아도 2억 4천에 2억 7천, 그러면 한 3천 정도 차이, 예상 권리가가 3천 정도 차이 나는데 여기 매매가는 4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요게 조금 싸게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요 예상 권리가로 비교해 보면, 그래서 이제 최종 매입가가요. 최종 매입가가 9억 4천, 얘는 9억 5천 100. 그래서 최종 매입가가 1,000만 원 낮아졌습니다. 자, 어쨌든 투자금이 적게 들면서 최종 매입가는 적어서요. 수익은 더 높습니다. 이 두 번째 매물보다. 그래서 이제 수익률이 굉장히 높아졌죠. 여기 214%인데 여기는 235%. 자, 이렇게 해서 간단히 이제 기존에 나와 있던 빌라하고 비교도 해드렸고요. 오늘 빌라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에는 이제 공동주택가가 이제 여기 이제 소액 빌라보다 공동주택가가 많이 높은 그런 빌라 매물들이 있습니다. 그 매물들 함께 수익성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세 개의 빌라는요, 이제 공동주택가들이 다 높습니다. 아까 뭐 공동주택가가 2억이 넘는 게 없었는데요. 여기는 다 3억이 넘고요. 요거 3억, 3억 6천, 3억 3천4백. 자, 세 개로 선별했는데요. 첫 번째 빌라는 매매가가 5억 3천입니다. 자, 보증금이 1억 8,800. 여기 조금 보증금이 좀 아쉽긴 한데요. 투자금이 3억 4,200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공동주택가 기준으로 해서 예상 권리가를 매겨보면요, 5억 6,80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매매가보다 예상 권리가가 한 3,800 정도 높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P가 예상되는 그런 빌라 매물이고요. 이 세 매물도 두 개, 나머지 두 개도 다 마이너스 P 예상되는 그런 빌라들만 골랐습니다. 자, 첫 번째 빌라가요, 가장 마이너스 P가 크고요. 자, 총 매입가는 8억 5,200 정도 됩니다. 세 개 중에서 가장 낮은 매입가고요. 자, 수익이 그래서 가장 높습니다. 자, 첫 번째 빌라는요, 최종 매입가, 그러니까 상대원 3구역 84 아파트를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빌라 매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익이 가장 높고요. 자, 2016년에 지은, 최근에 지어진 빌라입니다. 비교적 주차장 엘베 다 있습니다. 관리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자, 두 번째 매물은요, 매매가가 4억 8천입니다. 이제 공동주택가가 높은 편에 속하는 빌라치고는 매매가가 이제 조금 저렴한 편이고요. 임대보증금 2억 들어있고 2억 8천만 원. 그러니까 실투자금도 적게 들어갑니다. 이 공동주택가가 높은, 그래서 마이너스 P가 예상되는 그 빌라 매물 중에서는 투자금이 가장 적게 들어가고요. 자, 그렇게 이제 매입가는 아까 첫 번째가 가장 낮았고, 이 두 번째 빌라가 최종 매입가 두 번째로 좀 낮은 매물이고요.
자, 수익도 그래서 두 번째로 높고요. 수익률은 요게 제일 두 번째가 제일 높습니다. 이제 2억 8천 소액으로 들어가니까 2억 8천 들어가서 5억 3,200 정도 수익을 봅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가장 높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P 매물 중에서는 이게 가장 적은 투자금으로 수익률을 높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빌라 매물입니다. 08년에 지었고요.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는 6억입니다. 이제 매매가가 좀 높습니다. 보증금 2억 6천 들어있고요. 투자금 3억 4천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공동주택가가 3억 6천입니다. 굉장히 공동주택가 높습니다. 자, 예상 권리가는 6억 1200. 이쪽 두 개 빌라의 권리가보다 많이 높습니다. 예상 권리가가 높고요. 근데 이제 매매가가 높기 때문에 마이너스 P는 한 1200 정도 그렇게 되고요. 자, 예상 분담금하고 총 매입가 8억 7,800 해서 총 매입가가 세 개 중에서는 가장 높습니다. 이 처음에 그 현재 지금 빌라 매매가가 높아서요. 최종 매입가는 세 개 중에서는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빌라를 선정해서 소개드리는 이유는요. 예상 권리가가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백사형으로 신청했을 때 이 빌라 가지고 백사형으로 신청하면 거의 안정적으로 배정을 받을 수 있을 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2016년식이라 관리 부담도 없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세 개를 마이너스 P 예상되는 세 개 빌라 소개해 드렸는데, 첫 번째는 최종 매입가 84형 아파트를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빌라고요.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P면서도 소액 투자, 비교적 소액 투자로 해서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빌라 매물이고요. 요거는 가장 큰 104형 40평 아파트를 안정적으로 배정받을 수 있을 그런 빌라 매물입니다. 자, 요 두 개 빌라 매물도요, 예상 권리가가 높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백사형 가능성이 굉장히 큰 빌라 매물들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게 이제 가장 권리가가 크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배정받을 수 있는 그런 매물이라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소액 투자 추천해드린, 오늘 신규로 추천해드린 매물하고요. 마이너스 P 예상되는 공동주택가가 높은 빌라 3개 선별해서 수익성 비교해 드렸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